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 장민호. 현재 그의 트로트 무대는 완벽 그 자체로 보이지만 우리가 알지 못했던 그의 아이돌 시절 이야기는 상상을 초월할 만큼 놀라운 비밀을 품고 있다. 대중이 보기에는 빛나는 무대 뒤에 숨겨진 고뇌와 눈물, 그리고 믿을 수 없는 노력이 숨어 있었다. 그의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기며 왜 그가 노력의 아이콘으로 불리는지 재조명하게 했다. 장민호는 원래 아이돌 그룹에서 활동을 시작했다. 그러나 지금의 무대 위에서 선보이는 자연스러운 퍼포먼스와 달리 당시 그는 춤 실력이 매우 부족했다고 고백했다. 나는 타고난 춤꾼이 아니었다라는 그의 고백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그가 아이돌로 데뷔했을 때 수많은 아이돌들이 탁월한 춤 실력으로 무대를 휘어잡고 있었고 그와 비교되는 것이 너무나 두려웠다는 것이다. 장민호는 이렇게 회상한다. 저는 다른 멤버들처럼 자연스러운 춤꾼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는 춤을 외워서 따라하는 방식밖에 없었죠. 무대 위에서 그가 선보였던 모든 퍼포먼스는 사실 철저히 외운 안무를 재현한 결과였다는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다. 장민호가 춤을 외워서 무대에 올랐다는 사실은 단순한 암기력이 아닌 그의 노력과 끈질긴 자기관리의 상징이다. 그는 수많은 시간을 투자하여 안무 하나하나를 외우고 이를 완벽히 재현하기 위해 무한 반복을 거듭했다. 춤을 외운다는 것은 단순히 동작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동작에 혼을 불어넣고 완벽한 타이밍에 맞춰 자연스럽게 표현해야 했기에 더욱 힘들었다. 그는 수많은 밤을 새우며 연습했고 때로는 좌절감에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타고난 재능이 부족했지만 그는 누구보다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며 자신만의 방법으로 무대를 지배해 나갔다. 춤은 내게 너무나 큰 도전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저만의 방식으로 그 도전을 극복해야 했죠. 장민호는 자신의 춤 실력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로 인해 받았던 스트레스와 압박감은 상상 그 이상이었다. 무대 위에서는 완벽해 보였지만 그 완벽함을 이루기 위해 그는 엄청난 고통을 견뎌야 했다. 동료들이 자연스럽게 춤을 소화할 때 장민호는 그들보다 2배, 3배 더 많은 연습을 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좌절과 자책감에 시달렸다. 그는 무대 위에서 웃으며 춤을 추는 동안 마음속에서는 계속해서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라는 불안감이 가득했다고 고백한다. 그의 이 충격적인 고백은 아이돌 시절의 화려한 무대 뒤에 숨어있던 끊임없는 눈물과 고통을 엿볼 수 있게 해주었다. 그러나 장민호는 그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춤을 단순히 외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스타일로 소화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그가 춤을 완벽히 외우고 이를 자신의 방식으로 재해석한 결과는 결국 그의 무대에서 빛을 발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춤을 외워서 추는지조차 몰랐고 오히려 그가 보여준 퍼포먼스에서 그의 노력과 진정성을 느낄 수 있었다. 춤을 외워서 추는 것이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는 그 도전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장민호는 자신이 가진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 끝없는 노력을 기울였고 이를 통해 무대 위에서 자신의 강점을 발견할 수 있었다. 장민호의 이 충격적인 고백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끊임없이 자신을 극복하고 성장해온 아티스트임을 다시금 일깨워준다. 그의 아이돌 시절, 그리고 그가 겪었던 모든 어려움은 현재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성숙한 퍼포먼스의 밑바탕이 되었으며 대중과의 깊은 교감을 이끌어내는 힘이 되었다. 그의 이야기는 현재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수많은 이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장민호는 타고난 춤꾼이 아니었지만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극복을 통해 지금의 위치에 올랐다. 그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몸소 증명하며 팬들과 대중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장민호의 고백을 들은 팬들은 그에 대한 존경심이 더욱 깊어졌다. 많은 팬들은 그가 보여준 솔직함과 진정성에 감동하며 장민호는 진정한 노력의 아이콘이라는 찬사를 보내고 있다. 그가 겪었던 어려움과 이를 극복한 과정은 단순한 아이돌을 넘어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모든 것이 노력의 산물임을 보여준다. 춤을 외우며 무대를 채워나갔던 그에게 이제는 존경을 표할 수밖에 없다는 팬들의 반응처럼 장민호의 고백은 그의 무대 뒤에 숨겨진 노력을 다시금 주목하게 만든다. 더 이상 단순한 춤 실력의 문제가 아닌 그가 가진 인내와 끈기를 대변하는 상징이 된 것이다. 장민호는 이제 더 이상 춤을 외우지 않는다. 트로트 가수로서 새로운 무대 위에서 그가 보여주는 퍼포먼스는 춤 실력 이상의 감동을 선사한다. 그의 아이돌 시절 경험은 현재 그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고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무대는 그가 걸어온 길과 노력의 결실로 가득 찰 것이다. 장민호의 충격적인 고백은 단순한 과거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그가 끊임없이 발전하고 자기 자신을 극복하며 무대 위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는 증거이다. 그의 고백을 통해 우리는 그의 무대에 담긴 진심과 노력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되었다. 다가올 그의 무대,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또한 장민호의 충격 고백에 대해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많은 전문가들이 긍정적인 의견을 제시하고 있다. 그의 노래 실력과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지만 이번 고백은 그가 단순히 재능으로만 성공한 가수가 아니라는 점을 다시금 입증했다.
특히 국제적인 음악 전문가들은 그의 진정성과 노력에 대해 높이 평가하며 그가 가진 예술적 가치와 독창성에 대해 깊은 찬사를 보냈다. 국제음악평론가 마크 윌리엄스는 장민호의 충격 고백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다. 장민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부족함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끝없는 노력을 기울였다는 점에서 진정한 아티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윌리엄스는 특히 장민호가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이를 뛰어넘기 위해 춤을 외우는 방식을 선택했다는 사실에 주목하며 이러한 노력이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고 언급했다. 미국의 음악 비평가 제니퍼 카터 역시 그의 고백에 대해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전했다. 장민호는 자신만의 독창적인 방식으로 무대 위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그의 암기춤은 단순히 기술적인 요소를 넘어선 그가 얼마나 자신의 무대에 열정을 쏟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카터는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어떻게 무대에서 감동을 전달하고 팬들과 교감하는지를 높이 평가하며 그가 가진 카리스마와 진정성이 국제적인 팬들 사이에서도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덧붙였다. 장민호의 가창력은 국내에서만 인정받은 것이 아니다. 국제 무대에서도 그의 목소리는 감성적이며 깊이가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프랑스의 음악 평론가 루이 앙드레는 장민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감정을 전달하는 도구로 사용된다며 그의 목소리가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이유에 대해 분석했다. 앙드레는 그의 노래가 가사 하나하나의 혼을 담아 부르는 듯한 느낌을 주며 이를 통해 청중들이 마치 그와 함께 감정을 공유하는 듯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다고 평가했다. 특히 그의 트로트 곡들은 서구권에서도 특별한 관심을 받고 있다. 미국의 컨트리 음악 전문가 마이크 로버츠는 트로트 장르는 한국에서만 인기를 끌고 있지만 장민호의 목소리와 감정 전달 방식은 서구권의 컨트리 음악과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그의 음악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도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로버츠는 장민호의 노래가 전통적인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서 글로벌 팬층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강조했다. 국제적인 전문가들은 장민호의 충격 고백이 단순한 과거 회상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의 예술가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하고 있다고 입을 모은다. 캐나다의 심리학자 겸 음악치료사인 알렉스 마이어스는 장민호의 고백이 주는 메시지에 대해 이렇게 언급했다. 장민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타고난 재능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지만 그가 보여준 것은 진정한 성공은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관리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입니다. 마이어스는 특히 장민호가 자신의 약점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전략을 세웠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다. 자신의 부족함을 직시하고 이를 극복하려는 그의 태도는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는 예술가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귀감이 될 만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고백이 예술가들에게 지속적인 성찰과 노력을 장려하는 중요한 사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장민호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독보적인 능력을 보여준다. 국제 팬들은 그가 가진 진정성과 소통 방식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이야기한다. 일본의 한 트로트 팬은 장민호는 그저 가수가 아니라 진정으로 팬들과 교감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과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그가 얼마나 팬들을 사랑하고 있는지 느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 특히 그의 고백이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었던 이유는 그가 자신의 약점을 숨기지 않고 오히려 이를 통해 팬들과 더 깊은 연결을 형성하려 했기 때문이다. 중국의 한 음악 블로거는 장민호의 고백은 그가 얼마나 진솔한 사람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이 춤을 잘 추지 못한다는 사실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다는 이야기는 팬들에게 더 큰 믿음과 존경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라고 언급하며 그의 진정성 있는 소통 방식을 높이 평가했다. 장민호의 충격 고백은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다. 이는 앞으로 그가 보여줄 무대에 대한 새로운 기대를 만들어냈다. 국제 전문가들은 그가 무대 위에서 선보이는 모든 것이 이제 더 큰 의미를 가진다고 입을 모은다. 독일의 한 음악 평론가는 장민호의 고백 이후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와 춤이 아닌 그가 걸어온 여정과 끊임없는 노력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의 무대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했다. 장민호의 충격 고백은 그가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의 과정을 다시금 돌아보게 만든 동시에 그의 예술적 가치와 진정성에 대해 새롭게 조명하게 만들었다. 국제적인 전문가들은 그의 고백을 통해 장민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확고히 하고 있다고 평가하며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무대와 행보에 대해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결국 장민호는 그가 가진 부족함을 극복하고 이를 통해 더욱 빛나는 아티스트로 성장해왔다. 그의 충격 고백은 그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돌아보게 하며 앞으로 그가 펼칠 새로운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였다.